두 병 정도는 애교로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사실 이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를 구하기 쉬울 때는 이렇게 꺼내고 보니 많이도 사왔네요. 안녕하세요, 엔트리위스키입니다. 오늘 코스트코 김해점이 오픈했는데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코스트코 매장이 생긴 기념으로 위스키나 사볼까 하고 아침 일찍 방문했습니다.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오픈 삼십 분 전에 도착했는데요. 음, 최소 어린이날 에버랜드 아마존 대기줄 정도. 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많은가 했는데 알고 보니 선착순 오천 명까지 포켓몬빵 여섯 개 세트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난 필요 없는데. 어찌됐든 생애 첫 오픈런이란 걸 해봤는데요. 이 장바구니 보이시죠? 결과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쓸데없는 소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코스트코 김해점에 어떤 위스키가 나왔는지 하나씩 살펴보고 제가 구입한 위스키는 무엇인지, 추천드리는 위스키는 어떤 제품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코스트코 김해점에서만 볼 수 있었던 위스키 제품들 먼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발베니 이십일 년 포트우드였습니다. 사십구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주류샵에서는 육십만 원 전후에 판매되는 것 같으니 여유가 되신다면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지만 보이는 게 거의 다였기 때문에 금방 동이 나버렸습니다. 아마도 코스트코 오픈 기념으로 깜짝 이벤트를 한 것 같네요. 저도 하나 가져오고 싶었지만 결혼을 하면 모든 것이 뜻대로 되지 않... 다음으로는 맥캘란 십이 년 쉐리 캐스크입니다. 십만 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구입 경로 중에는 가장 저렴합니다. 발베니 이십일 년보다는 훨씬 많은 양이었지만 워낙 인기 있는 위스키이다 보니까 매장 오픈 이십 분 만에 재고가 모두 소진돼 버렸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평소 맥캘란 십이 년이 풀리면 회원카드 하나당 한 병 내지 두 병으로 구매 수량을 제한하던 코스트코인데 이번에는 구매 수량 제한이 없어서 두 박스, 심지어 세 박스씩 가져가시는 분들도 생기더라고요. 재고 수량을 아주 넉넉히 가지고 있다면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여덟 박스나 많아야 열두 박스 정도였던 것 같은데 구매 수량을 제한하지 않은 건 조금 아쉽네요. 사실 저도 이렇게 두 병을 사왔지만 아침 일찍 달려간 노력을 생각하면 이 두 병 정도는 애교로 넘어갈 수 있지 않나. 다음으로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캐스크가 십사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어서 저도 하나 구입했는데요. 사실 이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를 구하기 쉬울 때는 둘의 가격 차이가 꽤 많이 나서 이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캐스크가 특별히 메리트가 없었는데요. 최근 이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 제품이 일부 매장에선 십만 원대 중반까지도 올라가는 걸 보면 상대적으로 십사만 구천구백 원에 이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캐스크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 발베니 십이 년도 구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유일하게 구매 수량이 회원카드 하나당 두 병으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재고도 많아서 한참을 구경하고도 많은 양이 남아 있었습니다. 코스트코 김해점이 근처시라면 재고 문의 해보시고 방문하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글렌피딕 십오 년은 따로 잔 세트는 아니지만 단품으로 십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옆에는 아벨라오 십이 년이 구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글렌피딕 십오 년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달모어 십이 년 sherry cask가 십이만 칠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제 생각에 한동안은 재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소 sherry cask를 좋아하는 분들께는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위스키가 있었는데요. 바로 글렌피딕 이십일 년 그랑 레제르바가 메탈 재질로 보이는 케이스와 세트로 삼십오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였고요. 네, 구매는 역시나 반려당해. 여기까지가 김해점에서만 볼 수 있었던 위스키들이었고요. 다른 코스트코 매장에서도 볼 수 있는 위스키 선물 세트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잭다니엘 일 점 칠오 리터 용량의 전용 거치대가 포함된 제품이 팔만 오천구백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거치대가 굉장히 탐났지만 저는 바로 옆 일 리터 용량의 잔 세트를 구매하였는데요. 이 케이스 손잡이가 저한테 가져가 달라고 말을 하는 것, 가격은 오만 삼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이 이십일만 사천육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특별히 추천드릴 만한 가격은 아니네요. 바로 옆에는 발렌타인 이십일 년 잔 세트가 전용 코스터를 포함해서 십구만 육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그 옆에는 발렌타인 십칠 년 잔 세트를 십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둘 다 가격이나 구성이 괜찮아 보여서 선물용으로 굉장히 훌륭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이 발렌타인 십칠 년 잔 세트를 구매하였습니다. 아, 물론 저는 제가 마시려고 사... 그 옆에는 발렌타인 십이 년이 하이볼잔과 함께 삼만 팔천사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이어서 텀블러 글라스 두 개가 포함된 발렌타인 마스터즈 선물 세트가 사만 오천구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발렌타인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blended 위스키인 만큼 앞서 소개드린 제품들 모두 선물용으로 훌륭하니까요. 미리 생각하신 선물 예산에 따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조니워커 라인업으로는 조니워커 블랙이 하이볼 잔 세트로 삼만 구천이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조니워커 골드 리저브 리미티드가 on the rock 잔 두 개를 포함하여 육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조니워커 블루라벨은 단품으로 이십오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블루라벨보다는 블랙라벨이나 골드라벨을 가격이나 구성면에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탐나블린 더블 cask가 tasting 잔 두 개와 함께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구성이나 가격은 좋지만 제 입맛에는 탐나블린 더블이 맞지 않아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이어서 시바스리갈 십이 년이 하이볼 잔과 함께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발렌타인과 조니워커의 스모키함이 싫으신 분들은 화사한 느낌의 시바스리갈 십이 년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글렌리벳 십오 년 잔 세트인데요. on the rock 잔과 아이스 몰딩을 두 개씩 포함해서 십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구성과 가격이 너무나 좋아서 저도 하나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꺼내고 보니 많이도 사왔네요. 자, 여기까지 코스트코 김해점에서 판매하는 위스키들과 제가 구입한 위스키들을 소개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